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저물어가는 한 해를 바라보면서 비주류에서 주류로 떠오른 트롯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요계의 한 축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은 한 해였습니다. 왜 트롯이 다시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 트롯은 한마디로 슬픈 노래들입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설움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넘던 이별고개 화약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끌려가신 이 고개여 한많은 미아리 고개. 제가 초중고를 다니던 시절에는 대중가요가 너무 슬픈 가사와 슬픈 곡조 일색이라 정부의 고민이 컸습니다. 그래서 건전가요라는 장르가 생겨났습니다. 제사공화국 때 등장해 제오공화국까지 이어졌으며 당시 발표되었던 대중가요 음반 말미 끝 트랙에는 이 장르의 곡을 반드시 삽입해야 음반 발매가 허용되었습니다. 노래의 내용은 건전하고 밝았지만 이들 내용의 실질적인 공통점은 당시 정권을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였다는 것 때문에 개밥의 도토리 취급을 받았습니다. 서울올림픽이 열렸던 천구백팔십팔 년 대통령 직선제가 시행되었고 제육공화국 출범과 동시에 더 이상 의무적으로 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난 육십 년간 한국인들에게 경제성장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성장을 타고난 운명인 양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쪼그라드는 마이너스 성장의 위기를 겪고 말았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거의 핵폭탄급으로 한국 사회와 경제를 파괴했습니다. 민간 부문에선 이십 년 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당시와 맞먹는 긴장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그때는 부채가 많은 대기업들이 사경에 빠졌다면 이번에는 유통과 서비스 산업을 중심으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신랄 같은 희망을 가지고 이국 땅에서 임시정부를 수립한 지 백사 년, 칠십 년 전에는 동족상잔으로 폐허가 되었던 이 나라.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건전가요들은 으레 음반의 맨 끝에 울며 겨자 먹기로 쳐넣었기 때문에 히트 여부에 상관없이 천덕꾸러기 신세였지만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은 대중적으로 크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발표된 이 곡은 사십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정수라는 이 인기를 바탕으로 마침내 천구백팔십사 년 엠비씨 가요제에서 당당히 십 대 가수의 반열에 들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극우 논객 조갑제님은 천국 다음 한국이란 표현으로 글을 써서 인구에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못난 한국인들은 헬조선이라는 말로 지옥 같은 북한이 아니라 잘 사는 한국을 욕하기도 했지만 삶의 질에 대해 가장 권위 있는 수치는 유엔디피에서 매년 발표하는 인간개발지수, 즉 에이치디아이 랭킹이었습니다. 교육, 수명, 소득, 보건, 복지 등의 통계를 반영하는데 한국은 이천십오 년에 세계 백팔십팔 개 나라 가운데 십칠 등을 했습니다. 선진민주복지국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일본은 이십 등이었습니다. 일본보다 앞서서니 그 길을 한 셈이며 헬조선이 아니라 천국 다음 한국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대략 삼십 년쯤으로 기억합니다. 일본 특파원을 지낸 언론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당시 일본의 한 대표적인 지식인이 신문에 칼럼을 썼는데 일본이 드디어 지구상에서 가장 이상적인 국가를 건설했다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 이야기를 듣고 일본 국민들을 무척이나 부러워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몇 해 전부터는 천국 다음은 한국이라는 이야기가 시중에 떠돌더니 이천이십일 년 정월에는 한국이 선진국 대열인 지 세븐에 들어갈 것이라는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이제 국민소득과 경제 수준으로 한국을 능가할 나라는 미국, 독일, 일본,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쾌거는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되어 상대적으로 코로나 사태를 잘 극복해낸 총체적 시민 역량의 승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교육, 문화, 예술, 스포츠 등의 영역에서 한국은 전 세계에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노벨상만 인연이 없어 매년 수상 시기가 되면 자존심을 상하게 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가와 히데키가 노벨상을 수상한 이후 일본은 비구미 제국 중에서 가장 많은 삼십일 명의 수상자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적 및 일본에 연이 있는 수상자 수를 포함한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이후에는 자연과학 부문에서 나라별로 따지자면 일본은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로 노벨상 수상자들을 배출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생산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기술 수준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탁월해 재화가 풍부한 나라, 행정과 치안 시스템이 고도로 치밀하고 촘촘해 범인, 범인 검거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 공평성 높은 건강보험제도 운영으로 의료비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국민들의 숫자가 그리 많지 않은 나라, 대중교통 수단만으로도 산간벽지는 물론이고 도서지역까지 국토의 어디라도 여행할, 여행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 그러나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많습니다. 국가 채무와 가계부채, 저출산 고령화와 청년 실업, 임금 격차와 노인 빈곤, 높을 자, 높은 자살률, 교육개혁과 노동개혁, 국방개혁과 공기업개혁, 그리고 건강보험개혁 등 어려운 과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소득주도 성장 등 문재인 정부의 주요 경제정책 기조에 대해 대체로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은 경상수지 흑자와 한미통화 스와프 등을 통해 코로나 사태에도 국가 신인도가 높게 유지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제가 정치화되어 포퓰리즘이 성행하면서 재정적자가 늘어나 국가 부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으며 소득 주도 성장이 결과적으로 일자리를 만들지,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실패했습니다. 가장 큰 실패는 부동산 정책으로 서울의 주택가격이 두세 배 올라 임금 인상을 자극하고 부의 불평등 문제를 심화시켜 한국 경제에 큰 부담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낙수 효과를 부정하면서 부채 주도 성장을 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 문재인 정부인데 결과적으로 가장 많은 부채를 이용한 정부가 되었습니다. 정부 주도형 경제정책은 실질적으로 성장률을 끌어올리지 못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으로서는 코로나를 핑계로 대겠지만 코로나 이전의 삼 년 동안도 대부분의 일자리가 정부 주도로 만들어져 좋은 일자리 만들기 측면에서도 엄청난 실패를 하고 만 것입니다.